자, 확통 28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7명이 있는데 뭐 여기에 앉힌대. 뭐 이런 규칙에 따라서 앉힌다고 합니다. 한 번에 못하는 거 알고 있잖아. 케이스 분류가 필요하다 이거야. 자, 어떻게 케이스를 분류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적은 거부터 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죠? 아, 여기에 1학년이 이제 와서 이웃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2학년이 와서 이웃할 수 있고요. 3학년이 와서 이웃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A열에 이웃하는 학년이 있는데 그 친구가 1학년이다, 2학년이다, 3학년이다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또 있어. 어차피 1학년도 두 놈이고 2학년도 두 놈이야. 그 놈이 그 놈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학년이 이웃하는 경우와 2학년이 이웃하는 경우는 같을 것이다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 자, 우리가 이제 A열에 이웃하는 학년이 있는데 그게 1학년 또는 2학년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네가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 거야. 그럼 제가 1학년이 이웃한다 이렇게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네를 여기에다가 이제 이웃하게 앉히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너네가 어떻게 앉힐 수 있을까? 당연히 뭐 이렇게 앉힐 수도 있고 이렇게 앉힐 수도 있으니까 두 가지 방식이 있겠죠. 곱하기 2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방식을 정한 다음에 이제 순서 정해야겠죠. 뭐 얘가 A, B면 A, B, B, A 뭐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니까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2팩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저희가 1학년을 잘 앉힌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뭐 여기에 이제 1학년 1명, 1학년 1명 이렇게 앉혔다고 할게. 서로 다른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한 자리 남는데 과연 누구를 앉혀야 될까 이거야. 근데 우리가 3학년이 3명이야? 만약에 3학년 3명이 다 일로 가면 얘네가 이웃할 수밖에 없어요. 같은 학년끼리 이웃하지 말라고 했는데 3학년이 이웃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누가 와야 돼? 3학년이 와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답니다. 3명 중에 한 놈 골라서 저기다가 집어넣어야 된다 이거야. 3C1 이렇게 하셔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계산했을 때 24가지가 있는 거네요. 자, 이렇게 앉힐 수가 있대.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앉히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3학년 2명 남았고요. 2학년도 몇 명 남았어요? 2명 남았어요. 자, 그러면 둘둘 앉힐 건데 이웃하면 안 된대. 자, 그러면은 당연히 두 가지 방식밖에 없죠. 2학년, 3학년, 2학년, 3학년 혹은 이제 3, 2, 3, 2 뭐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방식밖에 없다. 자, 그러면은 너네가 파랑색, 빨강색 배열 중에 이제 하나 골라야 되니까 두 가지. 자, 그럼 제가 이렇게 골랐다고 하면 2학년 친구 2명을 여기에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니까 2팩, 3학년도 순서 있게 나열하면 2팩, 2팩, 2팩 그냥 4라고 할게. 4 곱할 거니까 8 곱하면 되겠다. 그죠? 24 곱하기 8 이렇게 해서 경우의 수를 구하실 수가 있대요. 자, 이게 우리가 1학년 혹은 2학년이 A열에서 이웃하는 경우의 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어떨 수도 있어요?
3학년이 이웃할 수도 있죠. 그죠? 아, 3학년이 A열에서 이웃할 수도 있다. 자, 그런 경우는 여기다가 그냥 칸을 다시 그릴까요? 뭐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3칸. 자, 여기에 4칸 해가지고 한번 잘 앉혀보자. 뭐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3학년 3명 여기에다가 앉힐 건데 여기에 3명 다 쪼로로로 이렇게 앉히는 거는 당연히 돼요, 안 돼요? 아, 우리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두 학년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3학년 3명 중에 2명 골라서 이웃하게 앉히는 거네. 3C2 하시면 되겠죠. 일단 두 놈 골라. 두 놈 골라. 자, 그 다음에 3학년 이웃하는 그 경우의 수는 역시나 이렇게 자리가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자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곱하기 2 하시고요. 자, 두 놈 있을 때 A, B, B, A 순서 바꿀 수 있잖아. 그지? 2팩까지 하시면은 우리가 그러면은 뭐 했다? 아, 3학년 두 놈을 골라서 여기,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앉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하시면 되겠어요? 뭐 1학년 두 놈 있고 2학년 두 놈 있는데 뭐 아무나 데리고 와. 상관없잖아. 그죠? 아, 4명 중에 1명 골라서 앉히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제가 2학년 앉혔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는 어떻게 인원이 남아있는 거야? 1학년 한 놈, 아니죠. 두 놈 있고요. 2학년 한 놈 있고요. 3학년도 한 놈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네 놈이 있고요. 요거 배열하시면 됩니다. 이거 다른 거야. 알겠지? 또 4팩 나누기 2팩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이거 배열할 때 저희가 1학년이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너네 전체 경우의 수가 얼마예요? 4팩이죠. 자, 거기서 1학년 이웃하는 거 빼도 되겠다. 우리가 나열하는 대상이 두 놈일 때는 이웃한다와 이웃하지 않는다가 여사건이라고 공부했어요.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너네 두 놈 이웃하는 경우 빼주면 될 거예요. 자, 이웃하는 경우는 두 개, 이제 세 개가 된 거죠. 세 개 배열하는 거 3팩. 자, 거기에다가 이제 1학년끼리 순서 바꾸는 거 2팩 하시면은 12가지가 될 테니까, 아, 요거는 어떻게 계산될 것이다. 3, 4, 12, 48 곱하기 그 다음에 24에서 12 빼니까 12 뭐 이렇게 산수 되겠죠. 자, 요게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의 수가 될 거예요. 근데 우리는 확률 구하는 거라서 자, 전체가 7팩이고요. 자, 24 곱하기 8 더하기 48 곱하기 12 요거 이제 계산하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확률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765, 4321이 이제 24잖아요. 자, 그러면은 765만 적으시고요. 자, 4, 3, 2, 1 우리 24 약분해서 지우고 지우고 하시면은 이렇게 계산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 한 번 더 약분하니까 여기 2, 여기 약분하면 4, 여기 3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은 21, 105, 105분의 자, 그 다음에 여기 4 있고 여기에 12 있으니까 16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대. 뭐 요게 28번 답이 되겠죠. 뭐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이거 배열하는 거 뭐 고등학교 1학년 수학으로 배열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확률 문제 풀 때 1학년 수학으로 확률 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단순 순열 조합. 너네가 특히나 그 중에서도 이웃한다, 이웃하지 않는다는 완벽하게 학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조심할 부분은 이웃하지 않는다는 원래 이웃한다고 여사건 관계가 아닌데 우리가 지금 두 놈이야, 두 놈. 그지? 이거는 포인트 1에서도 공부하고 포인트 2에서도 공부하고 <laughs> 사전 공략법에서도 공부하니까 뭘 들었어도 알 거야. 두 놈일 때는 서로 여사건 관계가 있다고 생각해도 되니까 이렇게 여사건으로 세도 되고요. 아니면 뭐 너네가 이제 그냥 직접 이웃하지 않는 거 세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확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29번 가도록 할게요. 자, 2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5개 더했더니 11 됐고요. 2개 더했더니 짝수야. 자, 그러면은 너네가 이거는 짝짝이었거나 아니면은 홀홀이었거나 뭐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문제 보니까 짝수가 2개 이상 있어야 한대요. 자, 그러면 너네가 어떻게 경우의 수 구할 거냐 이건데 사실 가조건하고 나조건만 있으면은 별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죠? A 더하기 B가 2다, 뭐 4다, 6이다, 8이다, 뭐 이렇게 케이스 나눈 다음에 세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여기에 짝수가 2개 이상이다가 같이 껴있는 건데 우리 항상 생각해야 돼. 저거를 직접 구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반대를 구하는 게 좋을까, 그거는 너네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야. 근데 보면 야, 벌써 이거 짝수 만들 때 짝짝 있으면 짝수 2개 있어요? 다 조건 만족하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너네가 만약에 홀로를 고르더라도 얘가 짝수면은 요 뒤에 있는 3개 더한 거는 뭐가 되어야 해요? 다 더했을 때 홀수가 돼야겠죠. 그래야 더해서 11 나오겠지. 그럼 너네가 3개 더해서 홀수 만드는 방법이 뭐가 있어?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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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홀 뭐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뒤에서도 짝짝, 홀 고르면 짝수 2개 이상 있다니까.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짝수가 2개 이상인 경우가 거의 대다수라는 거야. 보통 그래요. 어? 자, 그러면 우리는 뭘 구하는 게 더 좋을 것이다? 여사건 구하는 게 좋을 것이다. 여사건은 어떻게 해야지 여사건이 만들어질까? 홀수, 홀수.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짝짝 홀 말고 홀, 홀, 홀. 모두 다 홀수여야지만 여사건이 되는 거야. 근데 A, B, C, D, E 모두 홀수? 구하는 게 얼마나 쉬워. 자, 그러면 여사건으로 구하는 게 맞겠다. 확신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우의 수 구해 나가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보다 여사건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직접 구하는 게 좋을지 반대를 구하는 게 좋을지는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 시작하세요. 자, 그러면 저희가 케이스 나눠가지고 한번 경우의 수 구해보도록 할게요. A 더하기 B가 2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너네가 이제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얼마이다? 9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만드는 경우의 수는 저희가 자연수니까 하나씩 넣어주면은 6 돼서 3H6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두 개 더하니까 9, 1 빼니까 8, 8C2 하시면 되겠죠. 28가지 뭐 이렇게 경우의 수를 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요것도 생각해 봐야죠. 근데 어차피 자연수 두 개 더했는데 2 되는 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결정하는 경우의 수 한 가지, 너는 28가지. 자, 그러면은 28가지 뭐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 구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A 더하기 B가 이제 얼마가 되는 거 구하시면 돼요. 4 되는 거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럴 때는 그냥 바로 할까요? 자, C-D-E- 더했을 때 얼마가 되어야 해요? 자, 우리 4 빼면 7인데 하나씩 더 미리 넣어줬으니까 4다. 뭐 이렇게 하시면 3H4가 나오게 될 겁니다. 둘 더하면 7, 6C2가 되겠죠? 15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A 더하기 B가 4 되는 거 1, 3, 2, 2, 3, 1 정도가 있을 거야. 세 가지가 있겠죠? 자, 거기에다가 이제 15를 곱하면 되니까 45가지가 될 겁니다. 이렇게 나오겠구만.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이제 6 되는 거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C 다시 더하기 D 다시 더하기 E 다시가 얼마가 돼야 돼요? 자, 우리가 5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씩 미리 넣어주는 거니까 2가 되는 거고 3H2가 될 겁니다. 자, 둘 더하니까 4C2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6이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더해서 6 되는 거 1, 5부터 시작해서 5, 1까지 가는 겁니다. 몇 가지가 있는 거야? 5가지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거기에 6 곱하면은 30가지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대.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이제 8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1, 1, 1 들어가야 되는 거야. 한 가지니까 그냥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몇 가지 있는 거야? 1, 7부터 시작해서 7, 1까지 가는 거니까 7가지가 있겠죠? 다 더하시면은 얼마예요? 아, 3. 요거 두 개 더하니까 35구나. 35에 45 더하면은 얼마죠? 80, 110. 아, 110이 우리 전체 경우의 수고요. 자, 거기에서 A, B, C, D, E가 모두 홀수인 거 빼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자연수기 때문에 홀수를 세팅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아? 0이 들어가지게 홀수를 세팅하는 게 좋죠. E, L, 아, L부터 하면 알파벳을 내가 잘 모르겠다. 자, E, A 다시 플러스 1로 너네가 뭘 표현하는 거야? A를 표현하는 거야. 그럼 너네가 0 들어가면은 1, 1 들어가면 3, 1, 3, 5, 7, 9 홀수 만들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E, B 다시 더하기 1로 뭘 만들어? B를 만들어. 자, 그 다음부터는 그냥 쓸게요. 자, 더하기 1, 그 다음에 E, D 다시 더하기 1, 그 다음에 E, E 다시 더하기 1로 이제 너네가 다 홀수를 표현하면 0부터 잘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자, 그러면은 이거 5개 빼는 거잖아요. 자, 얼마가 되겠고요? 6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2 약분할 거니까 뭐 여기 3 되겠죠? 뭐 2는 너네가 지워라. 자, 그러면은 서로 다른 5개로 몇 개 고르면 되는 거야? 3개 고르면 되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둘 더하면은 7C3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7, 6, 5, 3, 1 하시면 35개죠? 아, 35개를 빼주시면 된대요. 뭐 니네가 빼라. 자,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가 잘 구해진대. 자, 그래서 우리 29번 뭐 되게 전형적인 문제인데 항상 뭘 좀 생각하자 이거야. 여사건은 좀 생각하고 있자. 자, 30번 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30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1부터 7까지 뭐 잘 배치시킨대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렇게 삼각형에서 3개를 더했을 때 그 합이 12 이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 하는 건데, 자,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건 어디예요? 네, 센터입니다. 우리가 원순열할 때 공부하고 왔을 거야. 센터 있으면은 센터 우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너네가 이렇게 더해서 숫자의 대소를 볼 때는 항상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제일 작은 수하고 제일 큰 수야. 그지? 자, 그러면 너네가 지금 여기에서 합이 12 이하야. 그죠? 자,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게 당연히 누구겠어? 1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1이 있으면 좋지. 보통 12 이하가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문제가 되는 건 당연히 누구다? 가장 큰 수인 7이다. 왜냐면 7이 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에 4만 있어도 어때요? 여기에 1이 있으면 이제 더해서 12가 될 거고 2가 있으면 이제 더해서 13이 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7, 4 정도만 있어도 벌써 어때요? 12보다 큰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아, 우리가 7은 좀 조심해 줘야겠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센터가 중요하구나. 자, 그러면 너네가 생각해 보자 이거야. 여기에 7 들어가면 좆됐죠. <laughs> 그죠? 아, 왜냐면 여기에 6 뭐 이런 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야. 어딘가에는. 그지? 아, 그러면 벌써 더해서 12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안 돼. 가운데가 너무 크면 안 돼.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가운데가 중요한데 그 가운데가 어땠으면 좋겠다? 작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누구를 조심해라? 7을 조심해라. 그렇게 우리가 일단 분석할 수 있을 거야. 우리가 사전 공략법에서 배웠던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케이스를 어떻게 나누는 게 효과적인지 그리고 뭐가 중요한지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센터가 C라고 할까요? 자, 1인 경우는 괜찮겠다. 나쁘지 않겠죠. 그죠? 센터가 1인 경우부터 가도록 할게. 자, 그래도 역시나 누군 조심해야 돼? 7은 조심해야 돼. 자, 그러면 너네가 7을 먼저 배치한다고 생각하자. 자, 그러면 어차피 원순열이야. 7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한 가지죠. 자, 7을 보냈다. 자, 그러면 너네가 7을 보냈을 때 여기에서 벌써 2개 더하니까 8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나머지 숫자들 배치할 때 누구 조심해야 돼? 6 같은 거 조심해야지. 6은 막 이런 데 오면 안 돼. 응? 이런 데 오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5도 어때요? 5도 여기 와버리면은 더해서 13이니까 오면 안 돼. 그래서 5하고 6은 1로 가면 안 돼. 자, 그 얘기는 1, 2, 3, 4 중에, 근데 1은 썼으니까. 자, 우리 얼마 중에? 2, 3, 4 중에 두 개가 1로 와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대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7 옆에 이웃하는 두 자리에는 2, 3, 4가 온다. 이렇게 너네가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세 개 중에 몇 개 고르는 거니까요. 두 개 순서 있게 고르는 거니까요. 3P 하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얼마가 된다? 뭐 2 된다, 여기 3 된다, 뭐 이렇게 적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적읍시다. 자, 그 다음에 너네 어떻습니까? 나머지 막 배열해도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그럼 나머지 막 배열하는 거는 우리 몇 개 남았어? 지금 4개 썼으니까 3개 남았죠? 3팩 하시면 될 거야. 자, 그러면 그 경우의 수는 얼마가 될 것이다? 6, 6은 36, 36가지 뭐 이렇게 나오겠죠. 자, 요게 센터가 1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뭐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 센터가 2인 경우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센터가 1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7도 배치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벌써 9가 있네요. 허허. 허허야, 허허. 그죠? 자, 그러면은 7 배치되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 자, 그 다음에 벌써 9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옆에 갈 수 있는 숫자가 1 괜찮죠?
2 썼죠. 자, 3 괜찮아요? 3까진 괜찮아. 근데 4만 오더라도 어때요? 어우, 11, 13 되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1, 3만 배치하는 거네. 2팩 하면 되겠다. 뭐 문제가 이렇게 쉬워? <laughs> 자, 그래서 2팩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1과 3이 뭐 적절하게 뭐 잘 갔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너네 남은 숫자 누구 있는 거야? 네, 4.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6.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얘네가 또 어떻게 가는지 봐야 되는데 5, 6 가면은 안 돼요, 또. 5, 6, 2 하면 13 되니까, 그죠? 5하고 6이 붙어 있으면 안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5하고 6은 안 붙어 있으려면 뭐 이렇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잖아요. 아, 두 개 자리에 두 개 배치하는 거니까 지금 원순열 깨졌어. 7 위치시키면서, 그죠? 그냥 2팩 하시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그냥 2팩 하면은 우리가 이제 5하고 6도 배치를 잘 했다. 그 다음에 나머지에 뭐 4 가겠죠. 그래서 4는 1로 가고, 자, 그 다음에 5, 6 가면 문제의 조건에 다 만족할 수가 있대요. 자, 그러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밖에 안 돼요? 4개밖에 안 되네. 뭐 2개 더 하시니까 정답은 얼마다? 40. 뭐 이렇게 해서 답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순열은 역시나 센터가 있을 때에는 센터 먼저 채우는 거고요. 숫자 가지고 뭐 대소 같은 거 따질 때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가 가장 핵심이 될 거야. 그죠? 그래서 너네가 1이 중요한지 7이 중요한지 좀 생각해 보시면은 아, 우리 7이 있을 때 합이 너무 커지면서 조건 만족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내가 7 배치를 좀 신경 써줘야 된다 정도 생각하시면은 잘 풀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우의 수 282930 한번 풀어봤는데 뭐 28은 확률이지만 사실 경우의 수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경우의 수는 사실 방법론만 가지고는 완벽하게 풀 수 없잖아. 그지? 물론 방법론 알아서 지금처럼 케이스 분류 잘하면 정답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은 올라가지만 이렇게 곱하기 계산할 때 너네가 순열인지 조합인지 중복조합인지 선택하는 거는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제가 당부를 드렸어요. 그래서 항상 꾸준하게 쭉 연습해 나가는 자세가 중요하지 않을까 당부를 좀 드려봅니다. 자, 우리 이제 5월 모의는 여기서 마쳐보고요. 다음 이제 뭐 수업이나 해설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